모세는 처음부터 중보자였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모세는요, 성경에서 위대한 리더자이기도 하지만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위대한 리더자예요. 그런데 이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었던 것은 모세의 인생을 더듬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모세는요, 아버지도 레위인이고 어머니도 레위인이에요. 어머니의 이름은 요게벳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요게벳 노래라는 것도 있으니까, 그죠? 그런데 모세가 태어났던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살았는데 그때 노예의 인구수의 증가가 너무 본국의 백성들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왕이 어떤 정책을 썼냐 하면 이제부터 태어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산파가 가가지고요, 아이를 받을 때 남자아이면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벳이요, 아이를 낳았는데 모세가 태어난 거예요. 그 모세를 보니까 너무 외모가 준수하더라 이 말이에요. 태어나자마자 외모가 준수한 아이가 정말 구별이 되시던가요? 정말 잘 안 됩니다. 근데 성경은 외모가 너무 준수해서 그를 버리지 못하고 그를 죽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외모 지상주의입니까? 성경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은 요게벳의 애절한 사랑이 그 모세를 너무너무 준수해서 정말로 목을 조이거나 엎어놓고 죽이기에는 너무 아깝다라는 그 애절한 사랑이 바탕이 된 거예요. 사랑이 바탕이 된 거예요. 절절함이 묻어있는, 그래서 버릴 수 없는 아들인 모세를 3개월을 키웠습니다. 어떻게? 몰래 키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는 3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이 우렁찬 울음소리를 감당할 수 없어서 그 모세를 강물에 버리게 됩니다. 아니, 3개월을 키웠으면 어떻게 버릴 수 있나? 3개월이면 빵긋빵긋 웃을 텐데 이 아이가 갈대상자에 얹혀가지고 강물에 떠내려가다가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을 하다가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는 그 장면에서는요, 복선을 읽으면서 우와, 얘가 죽지 않겠구나, 이 모세가 구원받겠구나, 이 모세가 살아나겠구나, 공주의 양아들이 되었어요. 여러분, 인생은 너무 큰 반전이 있는 거 아닙니까? 기우뚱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한 걸음만 더 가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계획은 공주를 거기에 예비시키셔서 물에서 건져서 이름을 모세라고 짓는 그런 인생의 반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미 여러분 중에는 그는 노예의 아들이니 죽어야 된다라는 사형 선고를 인생에서 받았을지도 몰라요. 암 환자와 같이 너의 삶은 6개월이 남지 않았다라고 선고받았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우리 인생에서 갈대상자라는 그 외로운 공간에 놓여서 나일강에서 둥둥 떠내려가고 있는 상황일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누가 건진 것입니까? 노예를 통치하고 노예를 죽이라고 명령했던 바로의 공주가 우리의 적으로 규정되었던, 나를 죽이러 오던 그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는 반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간과할 수 없는 성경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길 바래요. 왕자의 삶을 살다가 원하지 않는 살인 사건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경험하면서 그는 광야의 도망자가 되어서 광야에서 살게 됩니다. 40년의 세월 동안 그가 광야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보다 먼저 그는 광야를 경험했고 그 광야의 특징을 알게 되었고 광야의 인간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 광야에서 그는 얼마나 희망이 없고 나른하고 지루하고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 세월이 40년이나 되는지 그걸 다 경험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인생 40년을 지도력을 발휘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얼렁뚱땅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얼렁뚱땅 하나님의 아무런 계획 없이 우리를 이 예배당에 앉혀놓으시고 하나된 교회와 만나게 하시고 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그런 허술하고 엉성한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터치하시고 우리를 만지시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를 끄집어 넣으실 때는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하나님이 모세를 훈련시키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를 따라가고 모세와 같이 되고 싶다라는 것은 나도 훈련받겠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리고 모세와 같이 훈련받고 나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어서 모세가 하나님과 친구처럼 이야기하게 된 것처럼 우리가 그토록 듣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은 무슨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라고 아무리 아무리 기다려도 들려지지 않는 그 깝깝한 하나님의 음성이 모세와 같이 되고 나면 친구처럼 대면하여 깊이 의논하는 상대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훈련돼야 되는데 첫 번째로 훈련돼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진영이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holiness, 거룩이다. 거룩이다. 하나님의 진영은 다른 공동체와 달라야 된다. 구별돼야 된다. 분리돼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유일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바로 holiness, 거룩의 의미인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둥병자 발생하면 진영 밖으로 쫓아내라. 오늘 이 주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들이 텐트를 치고 이스라엘의 진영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 진영 밖으로 쫓아내라. 공동체 밖으로 쫓아내라. 누가요? 문둥병이 발생하면 썩어져서 떨어져도 안 아프다는 얘기예요. 그런 자가 발생하면 진영 밖으로 내몰아내라. 두 번째는 유출 환자가 생겨나도 진영 밖으로 쫓아내라. 몸에서 뭔가 진액이 나오거나 액이 나오거나 또는 특별히 피가 나오는, 그는 부정하다. 정결하지 않기 때문에 구별돼야 된다. 몰아내야 된다. 또 하나 주검, 시체를 만지는 거, 시체를 접촉한 거, 그거 진영 안에 있으면 안 된다. 부정하다. 쫓아내라. 일정 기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들어올 타이밍이 됐을 때 들어와라. 그것이 바로 레위기에 아주 상세하게 나오고 있어요. 레위기 15장과 11장에 보면 이런 유출병 환자나 주검을 만진 동물의 시신이나 사람의 초상집에 갔다 온 사람들이 부정하여서 진영 밖에 있다가 다시금 들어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거룩하지 않는 것의 특징이 되는 나병. 나병 있는 것도 억울한데 유출 환자인 것도 억울한데 왜 쫓겨나야 되느냐? 이것이 바로 죄의 특징을 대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죄는 공동체 속에서 통각을 잃어버리고 감각을 잃어버릴 정도로 번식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유출은 피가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고, 죽음은 뭐예요? 생명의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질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누가복음에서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혈루증을 앓고 있는, 몸에서 피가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 그 여인을 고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몸에 터치했을 때 그것이 뭐예요? 구약적 해석을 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죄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조금도 미워하지 않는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경 본문도 죄를 분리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이지 환자를, 병 있는 자를 분리시키는 의도가 아니에요. 죄의 특징 있는 질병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너희가 죄 지으면, 한번 따라해. 죄 지으면 하나님께 회개해라. 여러분, 죄는 하나님 앞에서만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죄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죄 짓고 뻔뻔스럽게 말합니다. 누구나 다 죄를 짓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죄가 아무것도 아닙니까? 그 죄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되었는데 죄가 아무것도 아닙니까? 여러분, 죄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죽기도 하고 죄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삶의 소망을 잃어버리는데 아무것도 아닙니까? 죄 짓고 나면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회개로 끝나지 않는다. 그 죄를 지었으면 누군가는 피해자가 있을 거라 이 말이에요. 내가 아는 모든 범죄 행위에 누군가는 피해자가 있는데 그 피해자를 찾아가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5분의 1을 더하여 100만 원 훔쳤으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100만 원 더하기 5분의 1이면 얼마예요? 20만 원을 더해서 그 손실난 사람에게 갖다 갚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없어졌어요. 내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그 사람한테 갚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친척을 찾아가야 돼요. 그 사람하고 제일 가까운 친척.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상속권이 있는 그 순서의 사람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갚아야 돼요. 아니, 찾아가 봤더니 그 사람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사장에게 나아가가지고 내가 죄를 지었는데요, 이거 손해배상을 해주려고 하니까 그 당사자도 없고 그 친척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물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것을 거제로 드리고 그 제사장이 그것을 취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집요하게 하나님의 공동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교회 공동체, 성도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뭡니까? 죄와 분리돼서 살아야 되는 것이고, 죄를 짓고 나면 눈물겨운 하나님과의 회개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뭐예요? 뼈를 깎아서 나아가서 손해를 배상해서 다시는 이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광야에서 공동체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인 것이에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게 하고 나면 우리도 모세와 같이 자꾸만 자꾸만 변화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하면 안 돼요.